전세계 미니카들을 한자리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TV입니다. 자, 오늘 어떤 미니카 리뷰해보도록 해볼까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 짜잔 짜잔! 여러분 오랜만에 타이니에서 신제품들이 도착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보시게 되면은 스즈키 허슬러 그리고 세이버투스 아머드 비히클 해가지고 세이버투스 장갑차, 그 다음에 메르세데스 벤츠 아테고 택티컬 버스 해가지고 이번에 그 미쓰비시 그 푸소하고 더불어가지고 굉장히 신형 벤츠 버스들이 이렇게 새롭게 이제 도입이 됐는데, 그 제품들이 이제 그대로 타이니에서 정말 디테일하게 모형으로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멋진 미니카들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순서대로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스즈키 허슬러 AM 206026으로 나오게 된 제품이고요. 이런 식으로 스즈키 정식 라이선스를 받아서 만들어낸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와, 여러분 오랜만에 만나보는 타이니 신제품인데요. 보시면 6026 해가지고 주기번호도 동일하게 되어 있고요. 앞쪽 부분에 클리어 파츠로 굉장히 멋스럽게 헤드라이트 표현해 주었습니다. 번호판이나 이런 것들도 예쁘게 되어 있고, 뒤쪽 부분도 클리어 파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이제 트렁크도 오픈되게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디테일한 모형임을 아실 수가 있네요. 휠 부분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굉장히 디테일하게 되어 있고, 배기구 표현도 은색으로 도색돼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준 모습입니다. 사이드미러 표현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홍콩 경찰차 특유의 이 경광등 표현도 예쁘게 되어 있는 부분이네요. 특히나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이렇게 police roadblock 해가지고 경찰 검문할 때 사용하는 액세서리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꽃갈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두 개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활용하는 거냐면, 이 꽃갈 같은데 야간 검문할 때 이런 식으로 이제 부착할 수 있는 그런 액세서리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기자기하게 다양한 퍼포먼스를 연출할 수 있게끔 굉장히 멋스럽고 앙증맞게 잘 나온 것 같네요. 이런 식으로 이제 경찰차 놓고 roadblock 해가지고 이렇게 도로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해주고요. 이렇게 해주고 경찰관, 교통경찰관을 이렇게 배치를 해주게 되면은 검문소 같은 그런 디오라마를 구성할 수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만나보게 될 미니카 세이버투스 아머드 비히클 해가지고 예전에 제가 GCD 제품으로 리뷰를 중국 특경 버전으로 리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PTU 버전으로 해가지고 홍콩에서 드디어 타이니에서 드디어 세이버투스 장갑차를 이렇게 만들어낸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삭손 장갑차에서 유니목 장갑차 그리고 세이버투스 이르기까지 이제 홍콩의 장갑차 역사를 한 번에 모형으로 만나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또 생긴 것 같습니다. 자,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와, 세이버투스 장갑차 이전에 삭손 장갑차하고 유니목 장갑차하고는 또 다른 매력이 있네요. 여기 보시게 되면 앞쪽 부분에 와, 멋스럽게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이제 이런 액세서리 같은 것들 표현이라든지 이런 작은 부분들, 이런 부품들도 잘 표현을 해놓은 모습이고, 뒤쪽 부분에 서치라이트 요거 기둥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게 가동될 수 있게 만들어진 부분이고, 백라이트 표현도 예쁘게, 철조망 표현까지 예쁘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죠. 그 다음에 예전에 제가 특경 버전으로 이제 GCD 제품 리뷰했을 때는 검정색의 특경 버전인데 이게는 홍콩 경찰 버전이기 때문에 남색깔의 파란색으로 경찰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PTU 사열 장면 보시게 되면은 여기 부분에 이제 사람이 이렇게 올라타가지고 경례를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뚜껑이 이제 열렸다 닫혔다 하진 않지만은 요게 뚜껑이 열렸다 닫혔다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 실내 디테일도 보시게 되면은 꽤나 준수하면서도 디테일하게 표현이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타이니 제품과 더불어 가지고 삭손 장갑차 그리고 유니목 장갑차 그리고 지금 세이버투스 장갑차까지 다양한 홍콩 경찰의 장갑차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모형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은 고무바퀴, 바퀴도 고무바퀴로 바뀌었고 플라스틱 부분이 조금 많았던 게 사실인데 하판 부분은 플라스틱이지만은 위에 상판 부분하고 바퀴도 고무바퀴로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옛날에 플라스틱 바퀴로 만들었었던 삭손 장갑차와에 비해서 디테일이나 이런 것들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역시나 이런 사이드미러 표현도 고무 재질로 해가지고 견고함을 높였고, 전체적으로 이런 튀어나와 있는 부분, 장갑차는 특히나 이 형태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단순하게 생겼기 때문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그런 부속품들 같은 것들 표현이 중요한데, 그런 부속품들 표현도 너무나도 예쁘게 잘 만들어준 그런 모습이네요. 마지막 오늘 하이라이트로 만나보게 될 메르세데스 벤츠 아테고 택티컬 버스, PTU 소속의 같은 경찰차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코스타 버스 원래 사용했잖아요. 코스타 버스의 새로운 메르세데스 벤츠 아테고 버스가 이렇게 도입이 되면서 만들게 된 그런 모형이라고 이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개봉해서 보기 전에 벤츠 정식 라이선스까지 받았고 아마 엄청난 디테일을 자랑할 거라고 이제 예상이 되는데요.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우와. <laughs> 오랜만에 진짜 타이니가 열일했다라는 게 딱 느껴지는 그런 제품인데요. 여태껏 타이니가 신제품, 신금형들 안 만들어가지고 속이 좀 타고 있었는데, 와, 그 속이 타는 그 기다림에 보상을 확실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AM7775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경찰 로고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선명하고 디테일하면서도 예쁘게 잘 표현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앞쪽 부분에 푸시 범퍼라든지 벤츠 로고, 그리고 이런, 와, 이런 작은 디테일을 보시게 되면은요, 와, 이런 철조망 표현, 타이니의 가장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기술적으로 유리창에 이런 철조망 표현이라든지 그런 것들, 와, 실내 디테일도 보시게 되면은 엄청나게 디테일하게 되어 있어서 정말 소장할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멋진 경찰 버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부분도 보시게 되면은 PTUZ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렬 번호하고 이제 번호판이 잘 표현이 되어 있고, 이런 가까이서 보시는 백라이트 표현도 철조망 표현해가지고 경찰 버스의 특징을 잘 드러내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 밑에 부분 금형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하판에 배기구 표현도 적절하게 표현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바퀴 휠 표현도 너무나도 예쁜 이런 식으로 고무 바퀴로 해가지고 굉장히 멋스럽게 잘 표현을 해놓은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퀴 휠도 가까이서 보시게 되면은 양 사이드 바퀴로 해가지고 버스 바퀴의 특유의 그 특징들을 잘 드러내서 잘 만들어낸 부분이고요.
이거 문이 열리지는 않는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디테일하면서도 실제 버스 사진과 견주어 봐도 손색 없을 정도로 정말 멋스럽게 잘 만들어낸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벤츠 트럭뿐만 아니라 미쓰비시 푸소에서도 버스가 이제 도입이 됐는데, 벤츠 버스하고 그 다음에 푸소 버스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마 미쓰비시 푸소 버스 버전도 곧 나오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이렇게 홍콩 경찰서하고 같이 디오라마랑 같이 배치를 해보니까 굉장히 멋스럽고 예쁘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만나본 제품들 여러분들 오랜만에 타이니 제품들 리뷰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자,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만나게 된 신제품들에 대한 여러분들의 솔직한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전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을 리뷰하는 MINICAR TV 리뷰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